자, 수업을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 이제 저희는 이제 교재가 통합경제학이라는 이제 교재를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일단 여기 있는 이제 내용을 나중에 한번 보시면 알다시피, 어, 경제 원론보다는 약간 중급 정도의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기초, 기초에 해당되는 부분이 보통 경제 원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요거는 중급 정도고, 나중에 좀 더 어렵게 할 수 있는 게 심화, 이렇게 좀 나눠서 할 수 있는데, 하여튼 난이도가 중급 정도 난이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다양한 모형들이 좀 있긴 한데, 음, 시험, 웬만한 이제 경제 관련된 시험에 꼭 필요한 모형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한 권으로 정리하기가 좀 부담이 안 되게끔 제가 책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 교재 가지고 저희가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교재를 보시게 되면 이제 안에 미시경제, 거시경제, 국제경제 이렇게 좀 진행이 돼요. 그래서 목차를 사 페이지 잠깐 보시게 되면, 자, 사 페이지부터가 이제 미시경제 입문부터 들어가는 파트가 이제 미시경제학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디까지냐면, 어, 파트 칠까지. 그러니까 파트 칠이 지금 시장 실패로 끝나죠. 여기까지가 미시경제에 해당이 돼요. 목차상으로. 그 다음에 파트 팔부터가 거시경제. 그래서 국민소득 결정 이론부터가 거시경제에 해당되고, 파트 십오까지. 파트 십오까지가 이제 거시경제로 끝나고, 마지막에 파트 십육이 국제경제학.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미시, 거시, 국제경제. 일단 세 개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건데, 보통 이제 어느 시험 보든지 경제학 관련으로 시험 보신 분들은 무조건 세 과목이 가장 기초예요. 미시, 거시, 국제경제. 이 세 가지가 기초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경제학 시험 봅니다라고 하면 세 개를 다 공부해야 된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대신 이제 뭐 어느 시험마다 약간 이제 비중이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시험은 뭐 미시보다를 거시를 좀 많이 내는 경우도 있고, 어떤 시험은 거시보다 미시를 많이 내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게 좀 복불복이에요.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공부할 때 어차피 다 하셔야 돼. 미시, 거시, 국경을 전부 다. 그래서 하여튼 전 범위를 요 수업 통해서 다 정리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 하다 보면 제가 약간, 음, 교재에서 미지한 부분은 제가 프린트, 보충 프린트 각각 제공하면서, 어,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교재 다 있긴 한데 약간 내용이 약한 부분 제가 프린트 한번 제공을 할 테니까 그렇게 수업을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재 뒤에 가시게 되면 매 편마다 문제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못 풀어요. 저희 시간 자체상 문제를 아예 못 풀기 때문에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풀고 소화하셔야 되는 거지, 제가 이론밖에 거의 못합니다. 이 진도상 시간 자체가 안 나와요. 그래서 저희는 이론 위주로 쭉 수업을 진행할 테니까 어, 수업 다 이해 안 되시면 꼭 질문해 주시고, 어차피 저희 이제 실강 듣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보통 실강 듣는 분들은 뭐 쉬는 시간이나 중간중간에 틈틈이 좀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좀 부담이 되신 분들은 뭐 동영상 사이트에서 질문을 할 수도 있기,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집에 가서 갑자기 질문이 기억난다라고 하시면 제 개인 사이트 따로 있으니까 거기서 질문하셔도 돼요. 제 이름 치면은 이제 사이트 뜨니까 네, 거기서 질문하셔도 일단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오늘 이제 첫날이니까 오리엔테이션 잠깐 하고 어, 수업을 진행할게요. 요즘에 이제 굉장히 불경기죠. 제가 어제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날. 제가 월요일 날 어, 이대 어, 강의를 나갔어요. 그래서 이대 쪽에 이제 설명회, 취업 설명회 나갔는데 한 대략 이백 명 정도 참가를 했어요. 근데 너무 지금 요즘 경제 안 좋으니까. 그래서 지금 알다시피 이제 대통령 선거가 오월 달에 있잖아요. 아직 뭐 결정 확정된 건 아닌 것 같은데, 보통 이제 대통령 선거로 인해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오게 되면 어, 전반적 시험 관련된 전형들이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보통 오월 이후에 또 전형도 많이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예전 같은 경우 십이월에 보통 시험 받-, 이제 대통령 선거를 했으니까 보통 내년도부터 적용이 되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오월 달에 바뀌게 되면 하반기에도 바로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보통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좀 안정성 측면에서 좀 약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일단은 공부를 좀 빨리 열심히 하셔서 원하시는 데 빨리 들어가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일단 이제 시국도 불안정하고 경제도 안 좋다 보니까 일반 사기업 쪽은 채용을 많이 줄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공공기관이나 뭐 공기업이나 공무원 쪽에 많이 채용을 늘리는 추세다 보니까 지금 채용 쪽 이쪽으로 많이 몰리는 거예요.